누워있는 상태에서 숨을 들이쉬면서 골반을 뒤로 말아요. 앞으로, 뒤로, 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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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 골반의 움직임이 만들어지면 척추뼈의 움직임이 만들어지겠죠. 자, 얘랑 같이 똑같이 일 단계에서 사용하는 움직임은 발을 붙여요. 그리고 옆으로 움직입니다. 숨 들이쉬고 내쉴 때 반대로. 숨 들이쉬고 내쉴 때, 이때 손을 바닥에다 놓고 어깨가 최대한 안 뜨게 숨 들이쉬고 가는데, 내가 요만큼만 가도 힘들다. 그럼 여기까지만 가시면 돼요. 다시 돌아와요. 숨 들이쉬고 후. 자, 여기서 단계를 넓히려면 숨 들이쉬고 후, 스톱. 다시 그대로 들이쉬어요. 하고 지그시 조금 더 눌러봐요. 아플 것 같으면 돌아오시면 돼요.